안녕하세요, 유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영상을 보여드릴 거냐면요, 바로 폴라로이드 오리지널스에서 나온 폴라로이드 랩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폴라로이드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내가 보고 있는 현장을 바로 즉석에서 사진으로 뽑아낼 수 있다는 게 정말 장점인데요. 근데 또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은 굳이 이제 순간을 담는 게 아니라 뭐 예전의 사진을 뽑아내고 싶다든지 아니면 핸드폰에 있는 사진을 뽑아내고 싶을 때 그런 거는 이제 폴라로이드로는 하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 폴라로이드 랩이라는 제품이 스마트폰 속에 있는 사진도 인화해낼 수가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짜잔! 이렇게 제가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제가 조금 써보고 그 다음에 이제 리뷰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이거는 뭔가 패키징부터 뭔가 심상치 않아 보여가지고 일부러 열어보지 않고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면 안에 열어볼까요? 열자마자 검은색 도화지가 뭔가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요. 이렇게 폴라로이드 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아이콘으로 설명을 해놨습니다. 핸드폰에서 이 폴라로이드 랩 제품에 갖다 대면은 이렇게 인화가 된다 라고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 여기 안에 봐봐요. 짜라란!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내 10개 한정 아시아 패키지라고 하는데요. 그걸 제가 받았습니다. 네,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일단은 폴라로이드 랩 제품이 들어가져 있고요. 폴라로이드 포토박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필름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 필름은 이제 I타입 필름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600타입 필름, 이렇게 두 가지 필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컬러, 얘는 흑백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폴리백도 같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입니다. 짜잔! 이렇게 스티커도 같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두 장이 들어가져 있는데요. 이제 이 폴라로이드 랩 꺼내가지고 이렇게 조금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꾸밀 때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노트북 같은 데 붙여놔도 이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와! 폴라로이드 오리지널스에서 이렇게 제 사진을 이렇게 폴라로이드로 인화해 주셨어요. 헐, 대박! 아, 감사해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Polaroid Originals 핸드북이 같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에 있는 구성품들을 한번 꺼내봤는데요. 본격적으로 이 제일 메인 주인공인 폴라로이드 랩 이 제품을 꺼내서 한번 안에 내용을 살펴보고 어떻게 사용하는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품을 꺼내봤는데요. 일단 저는 딱 봤을 때 든 느낌이 디자인이 엄청 아날로그적이게 생기지 않았어요? 탁상 위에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 이쁘게 그냥 인테리어 소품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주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게는 처음에 이게 제품 받았을 때부터 제품이 조금 크기가 있다 보니까 무게가 나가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것 같진 않아요. 작은 책 한 권 든 정도의 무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제품을 살펴봤는데요. 자, 그러면 한번 본격적으로 사진을 뽑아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 아래에 보시면 필름을 집어넣어야 돼요. 여기를 잡고 아래로 떡 내려주시면 필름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필름을 넣어줄게요. 아까 있었던 컬러 I타입 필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은박지를 뜯어서 짜잔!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뒷면은 그냥 완전 검은색이고 앞면에 이렇게 그림과 함께 모양이 들어가져 있는데 이 그림을 위로 오게끔 해주시고 여기 아래에다가 넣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넣고 딸깍 소리가 나올 때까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닫아주시면 끝! 오른쪽 옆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이 있어요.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짜잔! 이렇게 렌즈가 올라오면서 여기 앞에 로고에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앱을 받아주셔야 되는데 폴라로이드라는 앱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어플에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 여기 중에서도 우리는 이제 폴라로이드 랩으로 클릭을 해서 들어가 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사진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Choose Photo. 네, 여기 눌러가지고 이렇게 사진 골라주고 넥스트. 짜잔! 그럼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냥 바로 뽑는 게 아니라 여기 위에 컬러 필름 이렇게 써져 있는데 여기서 뭐 컬러 필름으로 사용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흑백 필름으로 사용하는 건지 골라라 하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컬러를 집어넣었으니까 컬러 하고 OK 눌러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넥스트 눌러주시면은 짜잔! 자, 이제 다 준비가 됐으면은 여기 위에 이제 핸드폰을 올려서 출력을 하라 하고 나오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화면에 이렇게 두 개의 점이 나오게 되죠. 근데 이 두 개의 점이 뭐냐면은 바로 여기 폴라로이드 랩 위에도 짜잔! 이렇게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여기 위에 두 개의 점 있죠? 여기에 딱 맞춰서 덮어주시면은 사진이 뽑히는 거예요. 사진이 스캔이 되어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아날로그틱하지만 디지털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위에 핸드폰을 딱 맞춰서 딱.
띠링 소리가 났어요. 자, 그 띠링 소리가 났으면은 한번 여기 빨간 버튼을 눌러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가 없다네요. 아휴. 자, 충전을 시키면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기본 처음 필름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 오, 사진이 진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이 뽑혔는데요. 사진이 뽑히면은 바로 막 이렇게 흔들면 안 된다고 합니다. 흔들면 안 되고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조금 기다려줘야 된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아날로그틱한 네, 감성이겠죠, 감성. 짜잔! 사진이 나왔습니다. 색감 아주 잘 나왔고 약간 진짜 필카로 찍은 듯한 이런 느낌으로 잘 나왔네요. 색감도 풍부하고. 네, 이렇게 사진을 뽑아봤는데요. 사진이 아주 잘 나왔어요. 색감도 풍부하게 잘 나왔고 얼굴도 이쁘게 잘 나왔네요. 자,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사진을 집어 넣으면은 이렇게 하나의 사진으로 뽑을 수 있었는데 이 앱을 사용하면은 두 개의 사진으로 뽑을 수도 있고요. 세 개의 사진, 네 개, 여섯 개, 아홉 개, 여러 개의 사진을 모아서 하나의 그림으로 만드는 이런 인테리어 소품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이 6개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6개도 여러 가지로 만들 수가 있어요. 많죠? 저는 이거 괜찮네요. 이걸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 순서로 뽑아볼게요. 짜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뽑아봤죠. 영상 아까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이거 뽑는 영상을 못 찍었어요. 아, 그래서 그게 아쉽긴 한데. 네, 이렇게 폴라로이드 랩 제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핸드폰 안에 있는 사진을 뽑아봤는데요. 아까 우리 맨 처음에 받았던 제 사진 있죠? AR로 동영상이 재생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재생되는 원리가 뭐냐면은 사진 아래에 자세히 보시면은 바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바코드를 인식을 해서 동영상이 재생이 되는 건데 저는 어떻게 된 건지 이게 동영상이 재생이 잘 안 되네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정말 죄송하지만 동영상으로 어떤 식으로 영상이 재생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이렇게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폴라로이드 랩을 이용해서 사진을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한 이 폴라로이드 랩의 가격은 17만 9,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아무래도 조금 비싼 가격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이런 폴라로이드 프린터 가격을 생각해 봤을 때는 그렇게 비싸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행을 많이 다니셔서 그 추억을 보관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집에 인테리어를 이쁘게 하고 싶은데 우리들만의 뭐 사진으로 이쁘게 꾸며놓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알맞은 상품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지금까지 유소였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저에게 요청하고 싶은 영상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